국밥 바이크란 무엇인가? 나만의 국밥 바이크에 대해서 알려주세요. 바다 풍경이 끝내주었던 CU 남해 평산점의 풍경들. 안녕하세요, 부군코코입니다. 오늘도 경상남도 진주시에서 로얄엔필드의 인터셉터 육오공을 타고 멀리 남쪽에 있는 남해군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제가 사실 이상하리만치 체력이 좀 많이 안 좋아졌어요. 하루에 세 시간 이상만 오토바이를 타도 자꾸 퍼지려고 해서 장거리 라이딩은 가급적 피하고 있었는데, 남해군에 가면 CU 남해 평산점이라고 해서 일반 CU 그냥 편의점인데 바다 view를 즐길 수가 있는 아주 멋진 편의점이 있다고 해서 오늘은 그 편의점에 방문을 해보려고 지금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남해군이 생각보다 거리가 좀 되더라고요. 인터셉터를 타고 가면은 편도로 두 시간 십 분 정도 걸리는 거리이고요. 클래식 바이크를 타는 제 특성상 차간이나 갓길 혹은 속도를 많이 내지는 않는 편이기 때문에 중간에 물 한잔 사먹고 쉬고 하는 시간을 감안하면 편도 두 시간 삼십 분가량 걸리지 않을까 생각을 하면서 혼자서 천천히 느긋하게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짜자잔! 편집의 힘으로 삼천포대교에 바로 도착을 했습니다. 날씨가 출발할 때는 꽤 흐렸는데 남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점심시간이 되어가니까 다행히도 아주 맑은 날씨가 되었어요. 이 근처에 아라마루라든지 늑도라든지 독일마을, 바이크 갤러리라는 오토바이 전시장 등이 있어서 예전에는 꽤 자주 왔었는데 진주시에서 사천시를 지날 때, 그리고 그 지나고 나서부터 꽤 도로가 붐비고 막히는 편이라서 최근에는 잘 안 왔었어요. 그런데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용기를 내서 남해 바다를 보러 이렇게 인터셉터를 타고 혼자 창선 삼천포대교를 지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야마하의 알쓰리를 타고 혼자서 여기를 몇 번 오고는 했었어요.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예전에 제가 진주 야마하점에서 신차로 야마하의 알쓰리를 뽑아서 조금 탔었죠. 그때 제가 오토바이 두 대를 동시에 굴려보면서 느낀 게 의외로 좀 전혀 다른 장르의 오토바이를 두 대를 가지고 있으면서 굴려보니까 이게 의외로 기변병을 퇴치하는데 꽤 도움이 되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공랭식 클래식 바이크 한 대와 수냉식 스포츠 바이크 한 대를 갖고 있으면서 클래식 바이크를 뭐 한두 달 정도 타다가 조금 질린다 싶을 때 오랜만에 커버로 덮어두었던 스포츠 바이크를 꺼내서 타면 굉장히 재미가 있습니다. 이전에 많이 탔었던 바이크라고 해도 오랜만에 타면 굉장히 느낌이 새롭고, 아, 얘가 이렇게 가볍고 잘 나갔었나 하는 새로운 느낌이 들어요. 삼천포 다리를 건너는데 날씨도 좋고 케이블카도 보이고 아라마루 전망대도 보이고 참 풍경이 멋지죠. 아름다운 풍경이라서 너무너무 좋고요. 오면서 오토바이를 타시는 분들을 한 삼십 명 넘게 마주쳤어요. 왜 이렇게 오토바이를 타시는 분들이 여기에 많나 했는데 도로도 넓고 바다도 보이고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는 수려한 풍경 때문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스포츠 바이크를 두세 달 정도 타다가 또 살짝 지겨움이 느껴지면 다시 창고에 카바로 덮어두고 클래식 바이크를 오랜만에 타면 묵직하게 깔리는 느낌의 이백칠십 도 크랭크각 특유의 고동감과 공량 이기통에 두터우면서도 낮게 깔리는 배기음이 또 새롭게 느껴지면서 많이 먹어보던 음식 맛인데 오랜만에 먹으면 또 새롭게 맛이 나는 것처럼 국밥 맨날 먹으면 국밥 엄청나게 질리는데 외국에 나가서 한 일 년 정도 살고 있으면 국밥 생각이 간절하게 나는 느낌 아시죠? 해외 나가서 맨날 피자, 햄버거, 치킨, 감자튀김 뭐 이런 거 먹다가 어느 날 갑자기 밤에 잠자기 전에 국밥 생각이 딱 나는 거예요. 얼큰한 돼지국밥에 돼지고기가 잔뜩 들어가 있고 국밥 맛집 가면은 특유의 맛깔나는 김치와 깍두기까지. 외국에 있어서 먹기 힘든 환경인데 갑자기 어느 날 국밥 생각나면은 정말 몸서리 쳐지게 그 국밥이랑 깍두기, 김치가 먹고 싶어질 때가 있는 거 다들 아실 텐데 오토바이도 그런 오토바이가 있더라고요. 다들 취향이 달라서 자기만의 국밥 바이크가 다 다르게 존재할 것 같은데 저는 인터셉터가 약간 그런 바이크입니다. 어떤 분은 트라이엄프의 본네빌 티 일이공이 국밥 바이크일 수 있고, 어떤 분은 스즈키의 에스브이 육오공일 수도 있고, 또 어떤 분은 혼다의 레블리나 슈퍼커브 혹은 할리 데이비슨 인디언 등등 브랜드와 장르를 불문하고 다 다르게 국밥 바이크가 따로따로 존재를 하더라고요. 브랜드, 가격, 배기량, 장르 뭐 그런 거 아무 상관없이 다들 자기만의 워너비 바이크, 국밥 바이크, 드림 바이크랑은 전혀 달라요. 드림 바이크는 언젠가는 내가 돈을 좀 많이 벌고 여유가 많이 생기면은 그 바이크를 한 번쯤은 내가 살면서 타보고 싶다. 감당이 안 돼서 되파는 한이 있더라도 한 번쯤은 내가 타보고 싶은, 인생에 있어서 한번 타보고 싶은 꿈의 바이크가 이제 드림 바이크고, 국밥 바이크는 그냥 내가 비교적 편안하게 구매를 해서 큰 부담 없이 쭉 끌 수 있는 그런 바이크인데, 이제 타보니까 내 몸에 이상하리만치 좀 딱 맞아서 엄청 편안하고 또 너무 많이 타고 다녀서 좀 지겨운데 타면은 또 적당히 재미도 있고 다루기도 쉽고, 어디 가다가 혼자 자빠지거나 벽에 살짝 박거나 제꿍을 좀 세게 해서 기스가 많이 가도 에이 뭐 나중에 모아서 한 번에 다 고치지 뭐 하면서 편안하게 탈 수 있는, 나한테 편안하고 잘 맞고 쉽게 살 수 있으면서도 재미도 있고, 남들이 뭐 이 바이크가 좋다고 하든 에이 그 바이크 별로야 하면서 별로라고 하든 이상하게 나는 재밌고 편안하고 팔고 나면 또 한 번씩 생각나서 나도 모르게 괜히 매물 보다가 에이 뭐 탔었는데 뭘 또 하면서 취소하고 나오게 되는 그런 바이크가 일종의 이제 국밥 바이크죠. 국밥처럼 자주 먹어서 물리거나 질릴 때가 있더라도 영원히 끊을 수는 없는, 절대 끊을 수 없는 적당한 가격에 부담 없이 사 먹을 수 있고 항상 안정된 맛있음을 제공해주면서 포만감도 느끼게 해주며 언제 어디서나 살 수 있는 국밥 같은 바이크, 국밥 바이크죠. 알쓰리를 타면서 야 나도 언젠가는 알원이나 알식스를 탈 거다 라면서 이를 갈다가 결국은 돈을 모아서 알세븐이나 알원, 심지어 뭐 알식스를 구매를 하셨는데 좀 타시다가 바접을 하신 분들이 나중에 보면은 알게 모르게 삼백만 원대의 알쓰리를 다시 중고로 사와서 센터에서 수리를 해서 천황제나 느라째, 피반령, 아 피반령은 이제 카메라가 생겨서 안되겠다. 아무튼 그런 데서 코너 타고 있는 게 보이죠. 또 여성분들 보면은 레벨 오백이 시트고가 낮고 나름 이뻐서 국밥 바이크처럼 오래 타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의외로 키가 크신 남성분들도 레벨 오백이 양발 착지 편안하게 잘 되니까 편해서 레벨 오백을 계속 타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그 외에도 슈퍼커브, 메테오 삼오공, 닌자 사백, 에스브이 육오공 에이, 브이스트롬 육오공, 카타나, 하야부사, 아이언 팔팔삼, 팻보이 스카우트 바버, 스파르트 필렌 사공일, 씨비 삼백 알, 지 삼일공 알 등등 국밥 바이크들이 좀 있죠. 대표적인 기종들이 일이오공 지에스나 에스 천 알알, 에스 천 지티 등과 같은 비교적 약간 고가의 바이크들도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국밥 바이크로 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시고, 저배기량 쪽으로 오면 헌터커브, 몽키, 엠엑스엑스 일이오, 요즘은 그롬이죠. 그롬도 국밥 바이크로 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시더라고요. 씨비알 육오공 알과 씨비 육오공 알도 사기통이라서 은근히 없을 것 같은데 사기통 치고는 부품값과 수리비가 그렇게 타이 혼다죠. 그래서 부담스럽진 않아서 뭐 국밥 바이크로 운영하시는 분들 자주 보이고, 저는 타이 혼다라는 말을 좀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는데 저는 오히려 좋아합니다. 씨비알 육오공 알의 최대 장점이 가성비인데 어, 씨비알 육오공 알의 리어 시트 쪽에 리어 카울 조그만한 게 한 삼만 원 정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혼다 마크가 찍힌 순정 카울이 작은 부분이긴 하지만 삼만 원밖에 안 한다는 게 얼마나 이게 참 가성비가 좋습니까? 저는 이거 엄청난 장점이자 경쟁력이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서 너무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배달용으로 많이 쓰이는 벤리나 피씨엑스, 포르자 삼오공도 국밥 바이크로 쓰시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벤리 타고 낭낭바리로 짐 싣고 다니는 여러분들도 은근히 자주 보이고, 라이언 스티커 붙여서 피씨엑스 타고 장거리 다니면서 오래 타시는 분들도 은근히 자주 계시고, 포르자 삼오공이 특히 레저용으로 타시는 분들이 좀 많더라고요. 시트 밑에 수납 공간도 어느 정도 있고, 전동 윈드스크린에 계기판도 멋지고 디자인도 이쁘고 출력도 포르자 삼오공이 좀 나와줘서 그런지 포르자 삼오공을 레저 바이크로 쓰시는 분들을 제가 많이 봤어요. 어떤 분은 포르자 삼오공으로 주말마다 오백 킬로미터에서 천 킬로미터씩 노래를 들으면서 탄다는 분도 제가 봤었는데, 이거는 약간 그분이 뻥을 약간 섞어서 말씀을 하셨겠죠. 하지만 그때 제가 포르자 삼백에서 그때가 이제 포르자 삼오공으로 막 바뀌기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시점이었는데 벌써 육만 구천 몇백 킬로, 거의 칠만 킬로를 타셨길래 야, 이분 많이 타시긴 하나 보다 하고 생각을 했었던 적이 있습니다. 이렇듯 장르와 브랜드, 가격대를 불문하고 국밥 바이크가 있더라 라는 걸 제가 많이 느꼈고, 정말 성능, 배기량 이런 거 관계없이 타보니까 나한테 맞다, 편하다, 그리고 나한테는 이거 충분히 재미가 있다 이러면은 누가 옆에서 뭐라고 하든지 간에 그것만 쭉 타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게 맞죠. 어떻게 보면 자기한테 맞는 거니까.
저도 인터셉터 이거 좀 그만 타고 리터급으로 바꾸라고 주변에서 은근히 많이 말씀을 하십니다. 리터급으로 올라오면은 출력이 충분하게 받쳐주기 때문에 장거리를 다닐 때도 훨씬 더 편하고, 이제 그분들은 제가 장거리를 종종 다니는 거 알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고속주행을 단체로 이제 다닐 때 고속주행을 할 때도 쫓아가기가 쉽고 좀 여러모로 장점이 많이 있으니까, 이야, 오늘 view가 정말 멋지죠. 저 view를 보니까 멸치 쌈밥이 생각이 납니다. 남해 오면은 멸치 쌈밥을 하는 식당이 많이 있는데 멸치 쌈밥이 정말 맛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도 남해에 오시면은 멸치 쌈밥 꼭 한번 드시고 가보십시오. 아무튼 리터급으로 오라고 자주 말씀들 이제 해주시고 너무나 감사한데, 저는 이상하게 그냥 저냥 인터셉터 타고 다녀도 딱히 부족함도 요즘에는 잘 못 느끼겠고, 종종 기변병이, 기변병이 당연히 이제 종종 오기는 하는데, 이게 시간이 조금씩 지날수록 기변병의 빈도와 강도가 약해지더라고요. 아, 인사하고. 예전에 내가 죽기 전에 꼭 반드시 사기통 바이크는 한번 타봐야겠다 뭐라거나, 백마력 이상의 바이크는 꼭 한번 타보고 바접을 하더라도 해야 되겠다, 그 정도는 타고 바접을 해야 나중에 내가 어디 가서 어, 저 바이크 좀 타봤습니다 라고 말을 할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있어서 좀 그런 목표나 어, 목표의식이 굉장히 강하고 뚜렷했는데, 요즘에는 그런 기변병이나 목표의식이 좀 많이 사라졌어요. 제가 시승식을 좀 많이 다닌 편인데, 보통 좋은 바이크를 시승을 해보면은 기변병이 심하게 온다고 말씀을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저도 예전에는 분명히 그랬던 것 같아요. 어디 시승식에 갔을 때 인디언의 스카우트 바버를 타봤더니 와, 이거 미쳤다, 고동감이 이게 바로 고동감이지, 재밌다 뭐라거나, 케이티엠 시승식에 가서 케이티엠의 팔구공 듀크나 일삼구공 슈퍼 듀크를 타보고 야, 이게 빠따지, 이래서 사람들이 케이티엠이 누유가 나고 고장이 나고 해도 계속 타는구나. 아, 이거 까는 거 아닙니다. 이 정도로 재미가 있으면은 이거 탈 수밖에 없지. 망나니 바이크라고 부르더니 진짜 너무 재미가 있고 빠따감이 진짜 멋진 바이크구나. 이거는 감수하고도 충분히 탈만한 가치가 있다. 그렇게 타보면서 좀 이해가 되는 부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아, 이거를 고장이 많이 나는데 왜 타나, 이 비싼데 왜 타나 했더니 아, 이래서 타는구나, 아, 이거는 어쩔 수 없지, 다 이유가 있구나 하면서 좀 사고 싶은 마음이 들 때도 많이 있기는 했었는데, 요즘에는 제가 뭐 예를 들어서 에스 천 지티를 탄다든지 뭐 비엠더블유의 에스 천 알알이나 뭐 스즈키의 카타나 할리를 시승을 해본다고 해서 와, 내가 타던 건 아무것도 아니네, 이게 진짜구나 뭐라거나 기변을 하고 싶다, 위로 올라가야지 뭐 이런 생각이 시승을 한다고 해서 요즘에는 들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이게 저도 왜 달라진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예전에는 리터급을 시승을 해보면 기변병도 오고 사고 싶어서 맨날 중고 사이트도 보고 천외천이라든지 하늘 위에 하늘이 있구나 하면서 사고 싶어서 조금 안달복달을 했었는데, 요즘은 사실 그런 게 좀 많이 없어졌어요. 그냥 타보면은 아, 이거는 이렇구나, 아, 저거는 저렇구나, 잘 나가네, 잘 멈추네, 오, 신기한 기능이 새로 있네, 그냥 뭐 이런 정도의 느낌이지, 언젠가 뭐 기변을 한다면 이거 내가 나중에 타도 오, 괜찮겠다, 괜찮은 바이크다, 뭐 그런 정도의 느낌이지, 예전처럼 와 이거 꼭 사고 싶다 이런 어떤 기변병은 많이 안 오는 것 같습니다. 왜 갑자기 이렇게 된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시승을 너무 많이 해서 그런 건지, 아니면은 리터급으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비싸지는 부품값과 유지비용, 정비비용을 제가 알게 되어서 그런 건지 이유는 잘 모르겠는데, 몇 년 타다 보니까 어느 순간부터 기변병이 많이 사라지고, 기변병이 사라진 게 돈을 좀 덜 쓰게 되어서 좋긴 한데 단점이 있어요. 예, 단점이 뭐냐면 사실 막 기변을 하려고 막 매물 알아보고 하는 것도 바이크 공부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고 바이크 라이프의 또 다른 하나의 재미였는데, 이 기변병이 약해지고 약간 사라지면서 그런 재미가 좀 사라지게 되었고, 기변병이 사라지니까 자연스럽게 다른 바이크에 대한 관심도가 좀 많이 낮아졌어요. 예전에는 저거 타보고 구매를 한번 고려를 해봐야겠다 이런 느낌이었는데, 요즘에는 음 이거는 어느 정도 잘 나갈까 이런 정도의 느낌으로 다른 오토바이들을 보게 되다 보니까 예전보다 많이 좀 관심이 사라지게 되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서 스스로도 걱정이 조금 됩니다. 그래도 뭐 저는 오히려 다행인 게, 제가 오토바이를 입문을 해서 일 년 육 개월간 오토바이를 저렴한 모델 중심이지만 거의 열 대를 기변을 할 정도로 기변병자 짓을 했었는데, 그래도 이 기변병이 조금 사그라들면서 요즘에는 그래도 일 년에 한두 대 정도만 기변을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텅텅 비어있던 거의 파탄나 있던 저의 재정 상황, 빈곤했던 지갑과 통장이 재생이 되고 있고, 한때는 기변을 제가 정신병자처럼 해대다 보니까 진짜 통장에 돈이 막 거덜나 버려 가지고 저번에 한번 제가 서울에 큰맘 먹고 갔었는데 제가 그때 좀 힘들었어요. 제가 커피 사 먹을 돈이 없어 가지고 이 편의점에서 이천오백 원짜리 커피를 사려고 냉장고 앞에 서서 이걸 살까 말까, 이걸 내가 꼭 마셔야 하나 고민을 하기도 했었던 기억이 있는데, 요즘에는 그래도 기변을 좀 자제를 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 재정이 회복되어서 커피 정도는 제가 쉽게 사 먹을 수 있는 상황으로 다시 회복이 된 것 같습니다. 남해군이 야 생각보다 굉장히 크네요. 한참을 달려서 드디어 씨유 남해 평산점에 거의 도착을 지금 했습니다. 제가 오다 보니까 외국인 분들이 하이킹을 하시는 모습도 많이 보이고 오토바이를 타고 드라이브를 즐기는 바이커 분들도 자주 보여서 마치 관광 특구 같다는 느낌이 많이 드네요.
오, 사진에서 봤던 CU 남해 평산점이 드디어 보이네요. 이야, 사진과 똑같이 생겼습니다. 어, 바이커분들도 조금 계시고요. 자, 이제 목적지에 드디어 도착을 했고요. 주차를 구석에 좀 하고 사람이 좀 없어지면은 드론도 좀 찍어보고 하겠습니다. 디제이아이의 네오라는 드론을 써서 촬영할 건데 할인할 때 이십칠만 원가량에 구매를 해서 참 요긴하게 잘 쓰고 있네요. 자, 이제 드론을 띄웠습니다. 이게 미니 드론이라서 작아서 높이 날거나 멀리 가지는 못합니다. 저도 몰랐었는데 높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바람이 굉장히 강해지더라고요. 그래서 바람이 센 곳에 얘가 날아가다 보면은 추락을 할 위험이 굉장히 높고요. 은근히 드론을 날리는 분들이 바다나 강 위에서 많이 날리십니다. 거기가 이제 건물이나 전깃줄 같은 장애물도 별로 없고 사람도 잘 없으니까 편하게 물 위에서 많이 날리시는데, 물 위에서 날리다가 강풍에 드론이 추락을 하는 경우가 자주 있더라고요. 그러면 드론이 물속으로 깔아앉아 버려서 그대로 드론과 say goodbye, 작별 인사하는 경우를 카페 등에서 자주 볼 수가 있습니다. 편의점을 밖에서 보면 이런 느낌으로 벽이 큰 유리로 되어 있어서 바다 view를 감상하기가 좋게 되어 있어요. 처음부터 바다 view를 생각해서 편의점 건물을 지으신 것 같고, 아무튼 드론을 날리다가 바람이 확 하고 불면 드론이 획 하고 떨어져서 바닷속으로 꼬르륵 하고 가라앉는 바람에 싸게는 삼십만 원에서 비싸게는 삼백만 원이 넘는 드론들이 실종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정말 상상하기도 무서운 일이죠. 제가 쓰는 드론도 사실 저가형 드론이다 보니까 바람이 세면 수시로 조종이 풀리고 전파가 안 닿는다고 화면이 끊기고는 하는데, 그럴 때마다 정말 가슴이 철렁하고 내려앉습니다. 그래서 함부로 멀리 날리기가 굉장히 무서울 때가 많고요. 바람이 좀 잦아들어서 살짝 CU 남해 평산점 앞바다로 드론을 이렇게 보내봤습니다. 역시 view는 바다 view가 최고다. 바로 코앞인데도 이렇게 마치 내셔널 지오그래피의 다큐멘터리 화면을 본 듯한 영상이 나와줘 버리네요. 이야, 정말 아름답습니다. 확실히 오토바이를 타고 보는 풍경도 차를 탈 때랑은 전혀 다르지만 드론을 이용해서 하늘 위에서 보는 풍경도 이렇게 다르네요. 야, 바다가 정말 아름답습니다. 바다 쪽에서 편의점을 보면 이런 느낌이에요. 서울이나 도시와는 전혀 다른 풍경이죠. 섬이라서 그런지 산도 조금 낮은 느낌이고 푸른 느낌이 아주 좋습니다. 사실 오토바이를 타고 혼자서 어디 유명한 장소에 가면은 가서가 좀 문제예요. 카페나 유명한 장소에 혼자 가면 혼자 가는 건 의외로 자유롭고 프리해서 마음도 편안하고 좋을 때가 좀 많이 있는데, 막상 목적지에 도착을 하면 커피 하나 시켜놓고 사진 몇 장 찍고 나면은 할 게 없을 때가 많죠. 괜히 조금 뻘쭘해서 커피 마시다가 심심해서 폰 좀 이십 분 보다가 다시 돌아오곤 할 때가 많이 있었는데, 이런 드론이나 꼭 뭐 굳이 드론이 아니라도 카메라 같은 거를 이제 좀 싸게 사서 사진을 찍거나 영상을 찍으면 꽤 시간도 잘 가고 재미도 있고 무엇보다 추억을 더 이렇게 구체적으로 선명하게 남길 수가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저의 똥배도 선명하게 <laughs> 기록이 남아있네요. 자, 여기가 view도 아름답지만 편의점이라서 또 이렇게 라면이나 삼각김밥 등도 평범하게 잘 팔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컵라면 어떤 거 좋아하시나요? 저는 원래 김치 사발면을 좋아합니다. 제가 이상하게 이 김치 사발면이 양도 딱 적당하고 맛도 저는 이게 제일 좋더라고요. 원래는 제가 라면만 먹는데 아침을 오늘 안 먹어서 김밥도 하나 사보는 사치를 부려보았고요. 자, 이렇게 점심을 사서 전망이 끝내주는 식사 자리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서 제가 밥 먹는데 뜬금없이 독일 분들이 세 명이나 와서 제 옆자리에서 밥을 드셨어요. 약간 시골 지역인데 외국인들이 너무 많아서 신기했고요. 또 전망을 구경하시라고 망원경도 되게 좋은 거를 놔두셨더라고요. 그래서 덕분에 밥 먹으면서 망원경으로 바다 구경도 정말 재밌게 잘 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인터셉터를 타고 남해에 있는 CU 남해 평산점에 와서 재밌게 놀다가 가보았네요. 남해 특유의 바다 풍경을 볼 수 있어서 좋았고 날씨도 오늘 마침 너무 이뻐서 멋진 풍경을 볼 수가 있어서 참 기분이 좋았던 하루였습니다. 운이 참 좋았어요. 정말 좋은 추억을 남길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확실히 혼자 오면은 약간 조금 심심하지만 영상 찍기가 편해서 혼자 오는 게 장점이 또 있기도 한 것 같네요. 김치 사발면을 하나 먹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슬슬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추석 기간 중에는 아마 영상의 업로드가 조금 뜸할 수가 있습니다. 연휴가 꽤 길기 때문에 이 기회에 좀 장거리 바리를 여기저기 많이 다닐 수가 있어요. 사실 어제도 마이산이랑 단만장에 좀 다녀왔는데 무려 삼백오십 킬로미터 정도를 탔더라고요. 그렇게 장거리를 갔다 오면 너무 지쳐버려 가지고 영상을 못 만들고 그냥 잠을 자버리기도 하는데, 서울에도 이번에 기회가 되면 살짝 찍고 유턴을 할 생각이라서 영상이 좀 오랫동안 안 올라와도 아, 서울에 갔나 보다 하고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이스크림을 입가심으로 하나만 더 사 먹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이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항상 안전한 라이딩 되시고 사고 없으시기를 바랍니다. 도로 위에서 뵙겠습니다. 영상 끝!
Night is cold, but your heart's colder. I will wait for you. The glitch in your eyes pulled me under, but I will wait for you.
There's nothing left for me to do than run and act myself a fool. No point in trusting anyone. Your eyes of diamonds keep me up. Never thought that it could be this rough. No point in trusting anyone.
The night is cold, but your heart's colder. I will wait for you.